안녕하세요. 그럼에도 나는의 예나입니다. 지금 현재 2월 12일 오전 10시 13분입니다. 제가 좀 다급하게 영상을 켰는데요. 제가 어제부터 우울증이 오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좀 두서없이 얘기를 좀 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제가 우울할 때 저도 저이기 때문에 기록을 하기 위해서 영상을 켰습니다. 역시나 힘드네요. 네. 마음이 지금 많이 힘든 상태고 네, 좀 뭐라고 <laughs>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생각이 막힌 느낌이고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제가 미래에 대해서 방향성을 잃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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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법을 찾다가 찾다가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네. 어제 동네에 있는 친한 언니가 밥 먹으러 오라고 해서 갔거든요. 밥 해준다고. 근데 그냥 말을 저한테 거는 것도 싫고 제가 느꼈어요. 당분간 사람을 만나면 안 되겠다. 이겨내겠죠. 네, 물론 이겨내겠지만 지금 잠도 너무 못 자고 계속 깨고 꿈도 너무 많이 꾸고 그 알죠? 막 찝찝한 꿈, 막 엄청 찝찝한 꿈을 너무 많이 꿔서 일어나자마자 일단 기분이 안 좋습니다. 그리고 밖에 나가기도 싫고 사람 만나기도 싫고 네, 계속 귀도 먹먹해지고 이명도 들리고 <laughs> 좀 많이 당황스럽네요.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될지도 모르겠고 이렇게 우울증이 올 거라고, 언젠가 한 번은 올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빨리 올 줄 몰랐어요. 저도 너무 당황스럽고 좋은 영상만 올리고 싶었는데 네, 이렇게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드려서 네, 너무 죄송합니다. 일단 생각을 멈추기 먼저 해보려고 해요. 일단 생각을 멈춰보자. 지금 잡생각이 너무 많아서 좀 에너지가 많이 소비가 되는 것 같고, 일단은 그것부터 좀 해보겠습니다. 제가 아는 방법, 이 우울증을 겪고 이겨낼 수 있는 방법도 물론 좋은 방법일 수 있지만 여러분들께서도 혹시라도 좋은 방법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한테도 너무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네, 제가 그렇게 또 공부를 할 수 있게 여러분들이 조금 도와주셨으면 합니다. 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